안녕하세요. 최신 아이티 tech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는 모태솔로몬입니다. 얼마 전 출시된 아이폰 에스이 투에 대한 관심들이 높습니다. 아무래도 애플이라는 브랜드에서 내놓은 제품인데 스펙은 아이폰 일레븐을 그대로 따르면서도 저렴한 가격이 인기 요인으로 설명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최근 저렴하다고 알려진 중국 제조사들이 내놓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가격도 그렇게 저렴한 수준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최근 급격히 오르고 있는 중국 근로자들의 인건비도 한몫을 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상황에서 아이폰 에스이 투의 등장은 더욱 반길만하고 주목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제품이나 단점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아이폰 에스이 투에 대해 단점을 끄집어내면 못할 것도 없겠지만 단점을 찾아내는 것보다 어디에 매력이 있는지 여부를 체크하는 게 더 쉽지 않나 싶은데요. 개인적으로는 아이폰 에스이 투는 전반적으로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이런 생각은 실제 사용한 유저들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이라고 보는데요. 딱 하나 걸리는 게 있다면 전면 노치 디자인이 너무 두꺼운 상하 베젤을 지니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별히 사용하는 데 지장을 줄 만한 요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매일 꺼내놓고 사용하다 보니까 약간 신경 쓰이는 건 사실입니다. 여기에 아이폰 일레븐의 전면 디스플레이만 탑재했더라면 매번 물량이 모자라 완판되는 신기록을 오랫동안 이어나갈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아쉬움의 여운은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똑같은 에이피를 탑재하고 있는 아이폰 일레븐은 요즘 가격이 많이 내렸을까요? 저와 동일한 생각을 하는 유저들이 많은 탓인지 포털 사이트 지식 관련한 질문에 이런 내용을 자주 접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처음 나왔을 때와 비교한다면 떨어졌을 것이라는 심증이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정확히 어느 정도 수준인지는 관련된 업종에서 일하는 사람들 아니고는 잘 모를 텐데요. 기본적으로 한번 가입을 하게 되면 이 년을 써야 하는 게 우리의 현실이죠. 어떤 요금제를 선택하든 자급제가 아닌 이상 이 년 약정이 기본인데요. 신제품 디자인에 정신이 팔려있다가 서류를 대충 확인하고 개통한 후 삼십육 개월이라는 사실에 고객센터 항의하는 사례도 있으니 필히 서류는 꼼꼼하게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십사 개월 약정을 하고 요금제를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단말기 할부금이 달라집니다. 보통 신제품 출시와 함께 공시지원금을 정하게 되는데 이것은 제조사와 통신사별로 다양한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고객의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좋은 조건을 찾는 게 당연하니 더욱 저렴한 곳으로 이동하게 되겠죠. 스마트폰 가격이 백만 원이라고 가정하게 되면 공시지원금이 삼십만 원이고 나머지 칠십만 원은 기기 할부 원금이 됩니다. 이것을 이십사 개월로 나눠 매월 빠져나가게 되는 것이고요. 여기서 할부 이자 오 점 구 퍼센트가 붙으니까 실제 이십사 개월 총 납입 금액을 계산하면 칠십만 원 이상 빠져나가는 것이죠. 고객의 입장에서 또 다른 방법으로 개통하는 것은 선택 약정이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이라면 초기 할인이 없다는 점인데요. 매월 발생하는 요금에 대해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선택 약정제도 초기에는 요금제의 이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가능했었는데 이천십칠 년 가을부터는 이십오 퍼센트 상향 조정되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따져보면 공시지원금을 통해 처음 할인 받는 것보다 유리한 조건으로 신형 스마트폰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십만 원 요금제를 이용할 경우 매월 이십오 퍼센트라고 가정하면 이만 오천 원의 할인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이십사 개월로 계산하면 육십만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구입하는 것보다 더 괜찮은 조건으로 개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할 건가요? 아마 후자를 선택하는 분들이 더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런 방법으로 개통하는 데는 소위 성지라 불리는 곳을 직접 방문하는 게 가장 유리한데요. 여기에는 그만한 이유가 포함됩니다. 대표적으로 매장을 운영하기 위해서 임대료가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전기세, 수도세 등의 필수 운영비도 들어가게 되죠. 이와 함께 직원을 고용하고 있다면 인건비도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가전제품들도 매장을 운영하지 않고 창고에서 직접 배송되는 온라인이 가격적인 메리트가 더 있는 것이죠. 여기서 성지라고 불리는 곳이 왜 유명세를 타게 되었는지 궁금해집니다. 스마트폰 판매와 관련해 우리나라 유통구조는 상당히 복잡하게 얽혀있는 모양새입니다. 이것을 하나씩 설명하면 머리가 복잡해지기 때문에 패스하고, 성지의 경우 일반적인 매장과는 달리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일한 정책으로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매력 있는 정책이 발생할 경우 특정 기간 아주 짧게 매력적인 조건으로 제시하는 스팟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복잡한 유통구조 따위는 개입할 여지가 없다는 점도 메리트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별도의 매장 운영 비용도 필요하지 않으니 좋은 조건을 제시하기가 더욱 쉬울 텐데요. 고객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매력적인 조건으로 판매하는 정보를 보다 빠르게 습득하느냐의 여부가 저렴하게 구입하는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띠링의 경우 휴대폰 커뮤니티 사이트로 저렴하게 구입하기 위한 소비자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매일 시세표 게시판을 통해 실시간 업그레이드되는 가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온라인으로 확인이 가능하니 일부러 발품을 팔면서 돌아다닐 필요가 없고요. 가장 매력적이라고 하면 밴드 게시판을 통해 판매자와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매장의 위치와 재고 현황을 알아본 뒤 구입이 가능한데요. 한마디로 헛걸음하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띠링 사이트에 있는 구매 개통 후기 게시판에는 회원들이 발품을 팔아 저렴한 매장들과 가격을 공유하게 됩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개인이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점에서 큰 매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수동적으로 매번 사이트를 방문해 확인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는데요. 자칫 좋은 조건을 놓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밀의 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좋은 조건이 발생할 경우 스마트폰 진동을 통해 알려주게 됩니다. 단 어플을 설치하고 회원 가입일로부터 십사 일 이후 포인트 사백 점 이상부터 접속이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온라인으로만 판매하고 있어 조금 전에 언급했던 인건비와 매장 운영비 같은 게 발생하지 않아 일반적인 성지보다 오에서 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편리한 시스템임에도 불구하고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 판매자와의 소통도 어느 정도 가능하고 컬러 재고가 어느 정도인지, 기종은 어떤 게 있는지 알아볼 수 있는데요. 특히 지방 소도시에 거주하는 분들의 경우 주변의 성지를 찾는 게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정보를 알려줄 수 있어 편리하다는 점도 하나의 큰 메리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이폰 일레븐을 저렴하게 구입하기 위해서는 띠링 사이트와 함께 폰메리카노라는 사이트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휴대폰 할인과 사은품 정보를 원하는 기종을 클릭해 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인데요. 최대 이십구만 원의 슈팅 할인과 이십만 원 상당의 사은품 지급이 가능한 곳이니 발품 팔기 귀찮은 고객들에게는 참고할 만한 곳이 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아이폰 일레븐은 물론이고 최근 매력적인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 갤럭시 에스 이십에 대한 내용도 확인해 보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